제가 청년 시절에 우리 청년분들도 계신데 이런 여러 가지 고민과 염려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장년분들은 장년이 돼도 고민과 염려가 참 많은데 이런 표정이신데, 아무튼 청년 시절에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내가 앞으로 누구를 만나고 어떤 삶을 살지에 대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교회 사무실에 갔는데 딱 액자에 그런 글귀가 적혀 있는 거예요. 무슨 글귀냐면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절에 그 글귀가 제 마음에 이렇게 콕 박혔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여러 가지 고민과 번뇌의 상황 가운데 있지만 내가 이 글귀처럼 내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내게 속한 모든 상황과 환경들의 변화가 시작되겠구나, 이런 믿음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면 만사가 변화됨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만사가 변화됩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시선을 변화시키십니다. 우리의 보는 눈을 변화시키십니다. 문제와 상황만을 바라보던 눈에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문제와 어려움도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승리케 하시겠구나. 이런 시선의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상황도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기도함으로 주님의 이러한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아말렉 족속은 성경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족속들이 바로 아말렉 족속인 것입니다. 한번 우리가 그 당시의 상황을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인구수가 그 장정뿐만 아니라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하면 200만 명에 달하는 엄청난 사람의 숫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은 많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오합지졸인 사람들이었지요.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지내다가 광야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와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오직 주의 은혜 아니면 설 수 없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이라는 족속을 만나게 됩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약탈도 잘하고 전쟁도 잘하는 족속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말렉 족속은 자신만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오늘 말씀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9절 말씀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아멘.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첫 번째 나눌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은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우리가 모세의 지팡이를 집중해 보기를 원합니다. 80세의 노인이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아무 힘도 없고 가진 것도 없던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자 모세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끊임없이 응답하지 아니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가 가진 지팡이를 땅에 던져보아라. 그러자 그 지팡이가 뭐가 되죠? 네, 뱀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세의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 앞에 모세가 섰습니다. 앞에는 큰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오는 사면초가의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그리고 출애굽기 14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지팡이를 높이 들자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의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는 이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믿음이냐면 내가 어떠한 상황과 처지에 있을지라도 주의 뜻에 순종하여서 이 지팡이를 높게 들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모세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는 전쟁에 익숙한 아말렉 족속들이 그들을 위협하고 있지만 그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그 지팡이를 들고 손을 높이 들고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믿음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모세가 기도하자 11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또 아말렉이 이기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들 앞에 우리들이 서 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러한 기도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와 상황 앞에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어쩌면 좋습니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그 문제와 상황 가운데 역사하실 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두 손을 높이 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크신 뜻과 은혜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은혜는 함께 모아 기도할 때, 함께 모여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이렇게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이렇게 잘못을 하게 되면 이렇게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이렇게 손 들고 서 있으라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경험 없으시죠? 네, 그렇게 이렇게 혼날 때가 많았는데 그때 이렇게 딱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막 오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내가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내가 손을 아주 그냥 뻣뻣이 들고 절대 내리지 아니하리라 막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5분이 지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죠? 너무 힘들어서 막 손이 내려오는 거예요. 오늘 모세도 그런 상황 앞에 놓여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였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12절에 보시면 팔이 피곤하여서 그 손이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를 주님께 드리고 있지만 점점 지속되는 상황 가운데 지쳐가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모세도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 홀로는 내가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모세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누구와 함께 그 산 꼭대기에 올라가죠? 네, 아론과 훌과 함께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그 옆에 있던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돕기 시작하는 것이죠. 모세의 손이 피곤하여 내려가자 그 손을 받쳐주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의 기도의 가정 가운데 기도의 동역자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지만 우리는 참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여서 끊임없는 상황과 환경 앞에 너무나 쉽게 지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십니다. 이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 4장 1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의 기도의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의 제목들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구역 지체들과 그 기도의 제목을 나누시고 교역자분들과 나누시고 귀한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를 요청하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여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가 홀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나누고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아름다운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양쪽에서 붙들어 주는 것이죠. 그러자 12절에 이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다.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간절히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제목들을 믿음의 동역자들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동역자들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할 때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고 또한 주님의 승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여졌던 것처럼 우리 삶에 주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14절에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 아말렉 족속을 이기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일을 기념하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제 제단을 쌓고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명하는 것이죠. 여호와 니시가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승리의 깃발이라는 뜻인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한 그 승리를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참 망각의 동물입니다. 어제 점심에 이렇게 무엇을 드셨는지 혹시 기억나시는지요? 네, 어제 점심에 무엇을 드셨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죠? 우리는 참 잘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잘 잊어버리는 데다가 참 신기한 것이 감사하거나 하나님께 은혜 받은 내용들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내 가슴이 아프고 낙심되고 상처받은 일들은 너무나 잘 기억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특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말씀에서는 기억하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너의 삶 가운데 어떠한 역사로 너희의 삶을 인도하셨는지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의 우리의 인생의 걸음걸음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가 어찌 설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주님의 은혜 다 잊어버리고 오늘 우리가 처한 문제와 상황 앞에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모습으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무수히 많은 시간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니시로 내 삶을 지키시고 승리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앞에 있는 문제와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지키시고 승리케 하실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삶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꼭 기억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와 상황 앞에서도 주님께서 그렇게 신실하게 역사하심을 믿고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높이 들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 놓여있는 여러 문제와 상황 앞에서 우리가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지키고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기도의 제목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아 서로 함께 마음 모아 서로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삶의 귀한 은혜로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삶의 여러 고비고비마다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 자리로 우리를 이끄셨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러 삶의 문제와 상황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만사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의 여정 가운데 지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시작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땅 가운데 주님 나라 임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경기가 참 어렵다고 합니다. 또 요즘 여러 가지로 깨어진 관계들이 만연합니다. 또 이스라엘 땅에는 전쟁과 테러로 인해서 너무나 고통 가운데 있는 삶의 현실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 시대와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그 한복판 가운데서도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 속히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 시대와 상황과 우리 앞에 놓여있는 기도의 제목을 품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귀하고 복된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